아!
자, 부상에서 빨리 회복되기를 바라는 어린이 팬인데요.
나이스!
왼쪽으로 때려냈고 담장 넘어갑니다.
그래! 윤도현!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!
도전 미션 별풍선 백 개 획득.
윤도현! 아, 근데 오늘, 오늘 함평주 무슨 일이야? 오늘 함평주 아니, 야, 이 대신 잇몸인데 존나 잇몸으로 지금 갈비 뜯고 있잖아. 기아 무슨 일이야? 아, 일단은 오늘 선발 대투수 양현종과 키움 이제 김연주 이랬는데 대투수가 일 회 초부터 점수를 줬는데 그냥 점수를 준 게 아니라요. 삼 구 만에 점수를 줬어요. 삼 구 만에. 그리고 초구 공략이 너무 잘됨. 아니, 그러니까 맞으면 거의 다 안타였어. 심지어 땅볼도 아니고. 그리고 심지어 송성문 도루 신기록, 이거 종범신 기록 겜 삼십 연속 도루 신기록이랍니다. 짝짝짝. 아무튼 이제 그래서 빠따들 잘 해보자 이랬는데 하, 일 회 이 사 일 이루 기회 날림. 그 다음에 이 회 말에 이제 일 사 후 이제 황따거 안타 좌익 왼쪽으로 이 루타 쳤죠. 근데 호령호령 볼넷 규성 안타였는데 만루였거든요. 그래서 찬호의 히플 플러스 일 점, 만루에서 일 점. 아니 기아가 전체 팀 만루 타율 일 위라는 거야. 그런데 우리 분명 만루에서 큰 거 친 적 없거든. 그런데 보니까 그거임. 히플이 많음. 만루에서 뭐 싹쓸이 no. 그냥 히플, 기아식 득점 이런 거. 그러니까 저도 약간 그걸 보고 아니 기아가 이럴 리가 없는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근데 기아더라고요. 예, 놀랍죠? 이게 이제 좀 된 거긴 하거든요. 아마 제가 이걸 이십 일쯤에 봤어요. 오월 이십일. 근데 만루 상황 팀 타율 일 위. 심지어 사십이 타수 이십일 안타 오 할이었어요. 남들은 사 할인데 우리만 오 할이야. 그런데 만루에서 우리 히플 치니까 에라이 이러고 쌍욕하고 잔루 일, 삼 루 혹은 만루에서 <laughs> 일 점 찍 내고 병살 이러니까 타율은 올라가고 실속은 없고 아마 타점은 일 등이 아닐 것이다. 그쵸? 아마 타점은 타점은 일 등이 아닐 것이다. 홈런은 맞아. 홈런은 다 주저 없고 갑자기 갑자기 슬프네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가지고 만루에서 일 점 냈고 이제 삼 회였는데 아니 오선우가 또 홈런을 쳤어. 오선우 쇼헤이 뭔데? 삼천사백만 원의 가치 뭔데? 난난난난난난나 뭔데? 그런데 갑자기 햄도 정상화됨. 양현종 씨도 정상화됨. 그리고 이제 오 회까지 해서 아 설마 퀄 이러는데 갑자기 오 회 아카를 잡아놓고 갑자기 실투, 또 카디네스, 이주영, 임지열, 볼넷. 여기서 김건희 씨가 나왔죠. 얘네는 만루에서 싹쓸이 삼 루타를 쳤더라고요. 맞아요. 그래서 이때 오 대 이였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육 대 이가 됐어요. 그래서 사실 여기서 여기서 약간 마음을 놨어요. 오늘 라인업이 다들 아시겠지만 함평 타이거즈잖아요. 이 대신 잇몸 타이거즈고, 심지어 오늘 아침 도영, 햄스, 그레이드까지 떠서 그랬는데 갑자기 윤도현이 어쩌라고 나도 타격 재능 있다고 이러면서 홈런, 퉁버지, 이루타, 김태군 마마, 안타. 어, 그 다음에 이제 폭투 감사합니다. 기아식 점수, 김석환의 깊숙한 우전 안타. 근데 이거는 이제 우익수 분이 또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오 대 육이었어요. 그래서 여기부터는 설레발이었어. 뭔가 이길 것 같은 느낌이었어. 입 밖으로 꺼내면 사람들이 막 이제 막 퇴퇴퇴 하라고 할 것 같아가지고 얘기를 안 했지만 느낌이 왔단 말이에요. 근데 리얼 오선우, 최형우, 김태군, 김석환 맞음. 황따거! 그리고 이루 역시 이루타 머신 김호령! 이거 실화예요? 영탁이도 잘했고 햄 다음에 올라와서 부담이었는데 영탁이도 오늘 세 번째 등판인데 잘했고 추가 실점하지 않았고요. 이준영 요즘 슬깡로 너무 잘하죠? 윤중현도 너무 잘해요. 이제 뭐 김현수 씨가 조금 이제 뭐 점수를 줬지만 어쩔 수 없었다. 맞으면서 크는 거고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아니 최지민 이제 귀국했나봐. 공이 들어가더라고. 아니 근데 함평 프렌즈가 많아서 함평인 줄 알고 편하게 던져서 그런 건가? 삼구삼진 진짜 뭐 아니 근데 진짜 잘했어요. 아니 늘 말하지만 공 자체가 좋아서 공을 넣기만 하면 지민이는 무조건 되는데 오늘 너무 잘했고 김규성, 김호령 수비가 그냥 빛을 발했습니다. 어 이제 그래가지고 오늘 오늘 진짜 오늘 진짜 너무 좋았던 거, 일단 오선우 이틀 연속 홈런, 윤도현 추격 홈런, 동점타. 또 역시 이럴 때 또 최형우가 어깨 빠져. 최형우 역전 결승타, 위닝 시리즈. 그래 심지어 오늘 약간 작년 냄새 났어. 역전 할 수 있는 빠따로. 그런데 함평 멤버였다는 거. 근데 사실 이게 우리가 주전이 빠진 게 너무 뼈아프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손가락만 빨고 매 경기를 질 수는 없잖아요. 근데 함평 멤버들로 이렇게 좋은 경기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인 얘기고, 진짜 오늘 그래서 함평 타이거즈의 재발견, 오선우 진짜, 진짜 올해 최고의, 솔직히 진짜 미안한데 최고의 스타 아닐까요? 이공이오 기아 최고의 발견 오선우. 말 안됨. 진짜 너무 잘했고, 사실 우리가 필승조 빼면 불펜이 우리가 좀 많이 불안한 편인데 필승조가 오늘은 사실 아니었는데도 다들 괜찮게 던져줘가지고 너무 좋았어요. 그렇지만 또 속상한 거 윤도현 잘 쳐놓고 그 부위 잡음. 하지만 이제 햄스 아니고 그냥 뭉침이라네요. 도현이 간절한 건 알지만 뛰고 싶은 그 경기에 대한 욕심 때문에 아픈 거를 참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꼭 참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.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. 그리고 오늘 윤중현 시즌 첫 승! 독도야 사랑한대! 아, 사랑. 윤중현을 사랑하진 않지만 이제 독도는 우리 모두 사랑하니까요. 그쵸? 한국 사람이면 독도 사랑합시다. 님도 독도 안 사랑하세요? 독도를 사랑한다. 독도는 우리 땅. 그럼요, 그럼요. 한국 사람이면 독도 사랑합시다. 예, 예, 예. 그래서 이렇게 두 자리 점수 낸 거 간만이라 너무 좋았고 내일 키움이랑 마지막 하는데 선발 내일 낼란지? 원래는 로테대로면 내일인디.
이번 호 함평 이씨는 아니죠? 이씨 본관에 함평 있어서.
떴어요? 하루 미룰 거라고도 생각을 했거든. 그럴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잡을 수 있는 경기 확실하게 잡는다는 얘긴가 보다. 어. 사실 미루는 것도 괜찮다 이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이제 상대적으로 키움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키움 다음에 만나는 팀이 강해가지고 그 생각을 했는데, 근데 지금 기아 상황에는 얘들아 잡을 수 있는 경기를 확실하게 잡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케이티 무섭지만 할 수 있다. 어, 이길 수 있는 경기를 확실하게 이기자. 그리고 우리 내일 삐지지 않게 승 좀 챙겨주자. 아, 그래서 사실 함평 타이거즈 대부분 간절한 게 보이잖아요. 정말 규성 몸 날려 수비하고 도현이도 매 타석 이 악무는 게 보이고 오선우도 진짜 늘 간절하다고 하고 호령이도 등장곡도 바꾸고 거의 이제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뭐 다들 너무너무 열심히 하니까 이번 기회에 사실 이게 팀 부상으로 팬들과 팀은 솔직히 좀 아프지만 이게 또 이 백업 선수들한테는 엄청난 기회거든요. 아까 순패가 말했던 것처럼 누군가에겐 기회고 여기서 증명하면 step up을 하는 거라서 꼭 증명하면 좋겠어요. 진짜 윤도현 햄스 말고 타격 재능. 아니 근데 너무 잘 치더라. 윤도현 타격 재능 있는 건 솔직히 다들 알고 있고 작년부터 사람들이 미쳤다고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홈런 친 것도 홈런 친 건데 그 다음에 너무 깔끔하게 쳤더라. 미쳤더라. 아무튼 내일 내일이 잘 던지고 빠따도 잘하고 해서 스, 읍, 읍 가자. 습, 읍, 읍, 습. 유바! 얘들아, 뭔 황대인이 안 썼잖아. 대부분 전부라고 안 했잖아. 정신 차려. 아, 또 눈치 없는 친구들이 있어. 유튜브도 착한 척 해야 돼가지고 얘기도 못하고. 야! 구독, 좋아요 해줘! 감사합니다.